각 룩별로 어울리는 가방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가브리엘 백팩 올검 시크하잖아요. 저같이 약간 좀 아주 덤벙덤벙거리고 매일같이 지갑 잃어버리고 이런 사람들은, 자, 러버님들 집중!
저희 엘라부티크 공식 계정 댓글, DM, 그리고 제 개인 인스타그램 아시는 러버님들은 개인 DM까지 보내주실 정도예요.
귀여워! 근데 제가 남들이랑 겹치는 걸 진짜 싫어한단 말이에요. 근데 저 진짜 이거 처음 봐요. 러버님들 안녕하세요. 수진입니다. 오늘 제가 되게 다양한 룩을 가지고 왔는데 각 룩별로 어울리는 가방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같이 한번 입어볼까요? 짠! 제 첫 번째 착장은 바로 위아래 두 제품 다 자라 제품이에요. 이렇게 키 큰 러버님들께서는 자라가 조금 기장감이 길게 나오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이 룩에 제가 매치한 가방은 가브리엘 백팩 올검 제품입니다. All black 같은 경우 사실 구하기 힘들고 인기가 많은 제품이죠. 근데 검정색이라 여기저기 코디하시기 쉽고 춥잖아요, 겨울에. 이제 그럴 때 백팩처럼 맨 다음에 주머니에 이렇게 손 꽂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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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총총총 다니시면 손 시려울 일도 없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 그리고 두 번째 가방으로는 샤넬 트위드 켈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 이번 연도에 나온 내장칩 모델이죠. 근데 딱 두 가지 컬러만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이 핑크 트위드 컬러가 더 구하기 힘들다는 점, 샤넬 매장 오픈런을 하셔도 구하기 힘듭니다. 이거의 장점은 이렇게 스트랩이 조금 굵게 들어가 있고 tote도 가능, 크로스도 가능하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나는 조금 더 캐주얼한 것보다 꾸꾸 느낌 혹은 조금 더 귀여워 보이고 싶다, 여성스러워 보이고 싶다 하시면 이런 식으로 같이 크로스 매치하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완전 겨울 느낌 낭낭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두 번째 제품 이렇게 트위드 켈리로 가지고 와봤어요.
그 두 가지 가방 중에 하나만 매야 된다면 어떤 거 매실 거예요?
사실 저는 가브리엘 백팩이에요. 왜냐면 저는 조금 여성스럽고 싶긴 한데 여성스러운 게 크게 어울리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가브리엘 백팩 올검 시크하잖아요. 전 가백을 선택하겠습니다. 짠! 이번엔 두 번째 착장입니다. 이 두 번째 착장에는 제가 에르메스 파바슈 목걸이와 샤넬 프리미에르 시계를 착용하고 왔어요. 일단 프리미에르는 감가 없는 시계로 진짜 유명하죠. 홈페이지에서 900만 원대라는 점, 계속 금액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입은 두 번째 착장 상의는 NUL 제품, 하의는 시크원이라는 브랜드 제품, 그리고 마지막 아우터는 바로바로 엘라부티크에서 구매한 캐시미어 100% 코트입니다. 캐시미어 코트 같은 경우 백화점에 가시면 기본으로 몇백, 몇천만 원대까지 도달하고요. 그리고 전부 다 100% 캐시미어가 아니라 전부 혼방?
이런 식으로 조금이라도 뭐가 섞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본에서 가지고 오는 빈티지 제품들이 캐시미어 100%인 제품이 많고 또 엘라부티크에서 그걸 판매하고 있다. 굳이 백화점 가지 마시고 엘라부티크 하세요, 러버님들. 그렇다면 이제 가방 소개해드릴게요. 또 첫 번째 가방은 샤넬 트렌드 CC입니다. 이야, 이거 진짜 고급스럽지 않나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다이아 퀄팅보다 이런 쉐브론 퀄팅이 조금 더 고급스럽다고 생각을 합니다. 블랙 컬러의 가방이라고 해가지고 크게 뭐 칙칙해 보이지가 않아요. 왜냐면 이 쉐브론 퀄팅이 주는 고급스러운 트렌드 CC의 생명. 밑 플랩 구간의 요 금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 금장 컨디션도 전반적으로 우수하고 tote도 가능, 크로스도 가능하다. 그렇기에 약간 직장인 분들, 이런 분들께 저는 강추드리는 가방이에요. 이게 첫 번째 가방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셀린느 트리옹프 박스백이죠. 보시다시피 브라운에 그냥 딱 깔끔하게 앞에 트리옹프 털락 하나 들어가 있어서 무심한 듯 포인트는 확실하게 줄 수 있는 가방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 스트랩 길이 조절 가능해서 숄더 크로스 전부 다 가능하고 짐수납 말해 뭐해 넉넉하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그 테두리 구간에 화이트 스티치 이런 디테일 있잖아요. 저는 이런 걸 진짜 못 놓치거든요. 근데 저는 둘 중에 하나만 고르자면 트렌드 CC예요. 왜냐면 제가 이유를 한번 기똥차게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저처럼 만약 가방을 막 쓰신다. 제가 가방을 진짜 막 쓰거든요. 그런 러버님들은 셀린느? 셀린느가 겉면에 PVC 코팅이 되어 있으면 괜찮겠지만 그렇게 따로 코팅이 안 돼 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는 그 태닝감이 약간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저같이 약간 좀 아주 덤벙덤벙 거리고 매일같이 지갑 잃어버리고 이런 사람들은 조금 관리하시기 힘들 수도 있지 않을까 하기에 저는 이 고급스러운 트렌드 CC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 픽은 이거예요. 오늘 착장에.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자, 러버님들 집중. 저 진짜 이 착장 그대로 무늬가 너무 많아가지고 한번 입고 와봤습니다.
저희 엘라부티크 공식 계정 댓글, DM, 그리고 제 개인 인스타그램 아시는 러버님들은 개인 DM까지 보내주실 정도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입고 왔어요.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집중하셔야 돼요. 위에 착장은 제너럴 아이디어 제품, 밑에 슬랙스는 포스트모니션이라는 그 쇼핑몰 제품입니다. 다들 기억하셔야 돼요. 지금 당장 검색해보고 오세요.
다음으로 제가 또 가방 두 개를 가지고 왔죠. 첫 번째 아이템 바로 페라가모 켈리. 러버님들, 켈리 지금 원래도 유명했지만 최근에 눈물의 여왕에서 김지원님께서 들고 나오셔가지고 그때부터 또다시 화제가 엄청 된 가방이죠. 근데 제가 남들이랑 겹치는 걸 진짜 싫어한단 말이에요. 근데 저 진짜 이거 처음 봐요. 이 벨벳 소재로 된 켈리, 이거 진짜 고급스러움이 장난 아닙니다. 근데 엘라부티크에서는 100만 원 이하로 만나보실 수 있고 이 제품도 tote랑 크로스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런 거 결혼식장 하객룩 아니면 뭐 간단하게 로고 플레이도 심하지 않아서 회사 출근룩? 이런데 휘뚤마뚤 다 잘 어울리는 템이에요. top handle이라고 해가지고 뭐 너무 정장틱한 곳에만 어울리는 건 아니라 그냥 깔끔한 청바지에 흰 티? 이런 데에도 무심한 듯 포인트 주시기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첫 번째는 요 켈리를 가지고 와봤고, 두 번째는 이야, 러버님들 몽소 아세요? 몽소? 심지어 그냥 몽소 아니라 사방으로 모노그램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몽소입니다. 이거는 누굴 가르치는 직업을 한다, 혹은 부모님 선물, 아니면 직장인 템으로 제일 많이들 찾아주시는 아이템이에요. 저처럼 직장 다닐 때 그냥 티 하나에 슬랙스 입고 이런 거 딱 하나 들고 출근하면 완전히 그냥 성공한 커리어 우먼 느낌이잖아요. 얘도 tote 크로스 가능하면 웬만큼 몽소나 루이비통을 좋아하시는 고객님들이라면 무조건 하나쯤은 가지고 계신 제품이거든요. 옆에 보시면 수납력 너무나도 넉넉. A4까지는 들어가지 않지만 작은 태블릿 충분히 들어갑니다. 저기 전방 500m 밖에서 봐도 이 모노그램 디테일 덕분에 누가 봐도 루이비통. 오래오래 뭐 유행 안 타고 계속해서 쓸 수 있는 직장인템? 직장인 데일리템? 이런 걸 찾는다? 몽소 강추드려요. 근데 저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라고 하면 켈리예요. 나는 켈리지롱. 말씀드렸잖아요. 남들이랑 겹치는 거 싫다고. 그리고 러버님들 항상 사계절 내내 들고 다니시는 사계절용 가방 하나쯤은 가지고 계실 거예요. 분명 가죽으로 됐거나 나일론으로 됐거나 계절에 맞는 소재인 가방을 한 개쯤 가지고 계신다면 진짜 잘 사용하실 겁니다. 사실 룩의 완성은 가방이라고 많이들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렇게 딱 요즘 같은 날씨 봄까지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여름 빼고는 다 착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벨벳 스웨이드 요 켈리를 엘라부티크에서 만나보세요. 짠! 마지막은 겨울답게 패딩을 제가 입고 와봤습니다. 패딩은 마리떼 제품, 상의는 제너럴 아이디어, 하의는 배드블러드, 요 귀요미 신발은 최근에 따끈따끈하게 산 나이키 신발이에요. 우선 겨울일 때 가장 편하게 입는 게 그냥 대충 안에 대충 입고 겉에 패딩 하나 걸치면 끝나잖아요. 굳이 꾸밀 필요 없이. 그래서 제가 오늘 약간 좀 제 룩이랑 맞춰가지고 귀여운 가방 두 개를 가지고 와봤어요. 첫 번째 가방은 짜라짜라짠.
디올 바비백입니다. 레몬 컬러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일부러 제 신발이랑 이렇게 깔맞춤을 해가지고 이 친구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 가지고 와봤고 작지만 강한 친구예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잘 들어보세요. 집중. 들리세요? 이 견고한 하드웨어. 작지만 되게 내구성이 강한 친구고 이렇게 유색 컬러지만 사이즈가 대단히 크지 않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게 딱 포인트 주기 좋은 가방입니다. 내부를 열어보면 보세요, 보세요. 스웨이드 형식으로 돼 있고 웬만한 일상생활 짐 정도는 충분히 수납 가능해요. 디올 라인이 저번에 샤넬보다 그 금액 상승폭이 더 컸습니다. 이러면 안 되긴 하는데 사람들이 본인 좋아하는 거 알고 조금 이제 콧대가 아주 그냥 이렇게 하늘 치솟고 있어요. 저희 엘라부티크는 조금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지롱. 그래서 이 귀요미템 가지고 왔고 나머지 하나는 바로 귀여워! 발렌시아가 빌탑 가지고 왔어요. 근데 러버님들 항상 보시던 그 사이즈 아니라 이거는 미니 사이즈, 조금 더 작은 사이즈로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사이즈가 작아도 디테일은 똑같아요. 앞에 발렌시아가 로고 플레이, 그리고 이 빌탑의 top handle, 크로스 체인까지 있습니다. 나는 평소에 보부상이다 하시는 러버님들께는 저는 진짜 솔직하거든요. 솔직히 비추천. 왜냐면 짐이 대단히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미니백이기 때문에. 근데 저는 미니백을 조금 놓칠 수가 없어서 미니백 들고 쇼핑백 들고 다닙니다. 그렇기에 나는 곧 죽어도 나는 아무리 그래도 미니백 좋다, 이거 이쁘다 하시면 구매하셔야죠. 제가 그래요. 깔끔하죠. 화이트 컬러라. calfskin이기 때문에 가볍고 관리하시기도 편하고 calfskin의 장점, 자 알아가세요. 생활 사용감이 생겨도 주름감, calfskin의 자연스러운 주름감으로 생기기 때문에 조금 더 멋스러워 보인다. 대단히 많이 티가 나지 않습니다. 화이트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잖아요. 그냥 흰 티에 청바지, all black 아니면 좀 위아래를 화사하게 컬러 포인트 줬다 하시면 그냥 얘로 한방 이렇게 죽여주고 색감. 제 개인적인 사심을 담은 제품은 사실 오늘 신발 때문에 조금 디올 바비가 끌리긴 하거든요. 근데 제 평상시 스타일을 생각해보면 요 빌탑입니다. 왜냐면 저는 보부상이긴 한데 한때 미니백 이렇게 메고 매일같이 쇼핑백 들고 다녔거든요. 메고 싶은 거 멜래요. 그러니까 러버님들도 자신감 가지고 원하시는 거 들고 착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다양한 착장을 보여드리는데 과연 러버님들이 마음에 드시는 착장은 몇 번이실까요? 댓글로 한 번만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엘라부티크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유튜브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